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토카 드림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이는 2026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오랜 시간 동안 미니밴과 대형 승합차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스타렉스 시리즈의 최신 진화형으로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편의 사양까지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압도적인 크기의 허니콤 패턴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중앙에는 입체감 있는 현대 로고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뻗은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와 수직형 주간주행 등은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주며 낮과 밤 모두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범퍼 하단에는 대형 공기 흡입구와 크롬 디테일이 적용되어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측면부는 부드럽게 흐르는 차체 라인과 블랙 하이 글로시 사이드미러, 그리고 tinted window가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차체의 비율은 균형감 있게 조율되어 있으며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키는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후면부로 가면 세로형 앰버 LED tail lamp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중앙에는 그랜드 스타렉스 레터링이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고 좌측에는 터보-X, 우측에는 H 배지가 장착되어 차량의 성능과 사륜구동 시스템을 강조합니다. 범퍼 하단에는 양쪽에 두 개씩 총 4개의 크롬 머플러 팁이 적용되어 고성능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이 펼쳐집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 세련된 대시보드 디자인, 그리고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신형 디지털 계기판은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 제공과 함께 다양한 주행 모드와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차내 방음 설계가 개선되어 조용하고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2026 그랜드 스타렉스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고성능 터보 엔진과 최신 H-TRAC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합되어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여행, 그리고 험로 주행까지 안정적이고 파워풀한 드라이빙을 제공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최신 버전으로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운전자의 편의와 안전을 강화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는 패밀리카로서의 실용성, 비즈니스용 차량으로서의 품격, 그리고 레저 활동까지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프리미엄 밴입니다. 현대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집약된 이 모델은 여러분의 일상과 여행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